겨울이 왔다. 결코 끝나지 않는. 바로 부족해진 것은 식량, 그리고 연료. 사람들은 이 두 가지를 확보하기 위하여 필사적으로 움직였다. 물론 그렇지 못한 사람들도 있었다. 그들은 자신이 보다 인간적이길 원했다. 하지만 그런 사람들은 이미 애저녁에 굶거나 얼어 죽었다. 지금 살아남은 사람들은 모두 짐승이거나 혹은 그 이하밖에 없었다. 그런 상황인데도 가끔은 시장이 열렸다. 그곳에서는 주로 성냥이나 휴지, 기름병 같은 생필품을 사고 팔았다. 돈은 이미 의미가 없었기에 대다수는 동일한 가치를 지닌 물건으로 서로 교환했는데 몸으로 그 대가를 지급하는 사람도 있었다. 그러다가 일이 틀어지면 목숨을 뺏거나 뺏기는 일이 부지기수였다. 누가 지옥이 어디냐고 물어보면 나는 대번에 이곳이라고 대답할 것이다. 인간을 인간답게 하는 것은 선의가 아니라 풍요로운 문명에서 나오는 것임을 우리는 이제 와서야 알게 되었다. 평범한 교사였던 나의 손이 피로 물들 줄 그 누가 알았겠는가?